네, 오늘 질문은 어, 그 주유소에 들어가는 진입로에 대형 트럭들이 주차가 돼 있어서 위험한데 이것이 불법 주차가 아니냐라는 질문을 주셨어요. 그래서 어, 질문에 올려주신 사진을 봤는데 주유소로 진입하는 어, 진입로 쪽에 차들이 좀 있나 봐요. 어, 근데 도로교통법 제삼십이 조에 이제 주정차를 금지하는 곳에 대한 규정이 있는데요. 어, 보통 교차로나 교차로와 가까운 곳, 또는 뭐 교통상의 안전을 위해서 주정차가 금지된 것으로 지정된 곳, 이런 곳들에 대해서만 주정차가 허용되지 않고, 음, 도로교통법상으로 불법 주정차에 해당이 돼서 단속이 되거든요. 그래서 질문 주신 분 말씀처럼 이 지역에, 예, 특별히 그 진입로에, 어, 도로교통법상으로, 어, 교차로나 아니면 안전지대, 어, 이런 것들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곳에 주정차를 했다고 해서 뭐 불법 주정차로 단속이 되지는 않고요. 어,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이제 뭐 차를 가져와서, 어, 진입로를 막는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, 어, 뭐 업무방해나 뭐 이런 것으로는 처벌이 될 수는 있겠지만, 예, 불법 주정차가 적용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좀 더 궁금하시다고 하면 도로교통법을, 어, 검색을 하셔가지고 제삼십이 조를 한번 보시면 어떤 지역이, 예, 불법 주정차 지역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 확, 확인을 해보실 수 있을 테니까 어, 뭐 이 영상에, 예, 같이 그 조문이, 예, 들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예, 오늘 답변 드렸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다른 답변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